어,
자,
하자.
자고 있나요?
에이엔 플러스 일 요놈은 어, n 곱하기 이의 n승, 그 다음에 더하기 시그마 n k equal 일에서부터 해가지고 n까지 k분의 에이케이 n은 일보다 크나. 주어진 문제에서 다음이 이걸 만족시킨단다. 에이엔은 에이원이 사라지고 첫장이 사라지고 다음을 만족한답니다. 이걸 이제 뭐 증명하라는 문제인데 에이엔을 구하는 과정이다. 그냥 blank 찾자 그냥 쌤하고 알겠지? 그럼 첫 번째 blank 이런 말이 있어. 가는 뭔데? 이렇게 적어야지. 에이엔 플러스 일 빼기 에이엔 요 놈이 뭐라고? 가 더하기 가 더하기 맞지? n분의 에이엔 이렇게 맞나? 하면 나는 뭘 구하고 싶어? 가를 구하고 싶어. 뭐 같은 거? 이거 넘기면 되잖아. 맞지? 그럼 가는 뭐가 되지? 가. 가는 에이엔 플러스 일 이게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될까요?
A N.
마이너스 n분의 n 마이너스 일 에이엔 이렇게 되는 거 맞나?
A. 네, 그리고 아, 어, 에,
됐죠? 어, 이게 지금 뭔데? 가. 가인데 지금 보니까 이렇게 말하잖아. 가고 계산도 하기 싫대. 마지막 보니까 말해놨나? 가에다 뭐라고? 가가 뭐라고? 에프엔이라는 게. 가에 맞나? 여기 뭐라고? 에프엔. 이게 에프엔이니까 당연히 이 식은 뭐에 관한 식이어야 돼요? n에 관한 식이지.
에,
에프엔. 이게 뭔데요, 쌤? 뭐 하면 되나? 이거 저거는 뭔지.
위에 저거 넓은
이건 뭐지, 근데 여러분들? 저 n 자리에 뭐 넣는다? A n 플러스 일 그래.
엔 마이너스 일.
어, 그렇지. 그래, 계산하면 돼. 해볼까? 일단 가 자리에 뭐 넣으라고? 답, 답, 답 구해버리자. 이거 계산해버려. 에이, 계산할까? 하자. 합니다. 아, 하자. 그러면 에이엔 플러스 일 내가 F 얼마 물어나 하면 F 얼마 물어나 에프 사 됐나?
사,
에프 사니까 n 자리에 뭐 넣으면 되나? 사 넣으면 되지. n 자리에 사 넣었습니다. 그럼 이건 뭐가 되지?
에이 사, 에이 오,
에이 오, 에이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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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자리에 뭐 넣으면 사 넣으면 되잖아. 사. 사 넣습니다. 그러면 사 곱하기 이의 사 승.
십육, 사, 육십사,
사 곱하기 이의 사 승이라는 뜻이야. 그러면 더하기 일에서부터 사까지 더하는 것이지. 그럼 일에서 사까지 더하면 아유 어렵다.
일 분
일분의 A 얼마야? 일 더하기 이분의 에이 투 더하기 그 다음에 얼마야?
에이 투,
삼분의 에이 쓰리 더하기 사분의 에이 포인데 이거 다 계산해야 되잖아.
에이 쓰리.
그놈 적어보자. 더하기. 근데 에프 사가 이게 뭐라고 지금? 예, 그냥 적을래. 그래서 이게 뭐라고? 에이 오가 되겠네. 에이 오. 이래 놔둔다. 에프 사는 n자리 사는 거야. n. 그놈, 그놈 빼기 사분의 삼에 A 뭐가 되냐? 에이 삼이 되나?
A 사놈 아니에요?
N, 제일 처음 에프 사라 했잖아. 가가 에프 삼, 에프엔인데 에프 사란 말은 n자리 사를 넣으라는 뜻이지.
그러니까 저기 N 하면 그럼 자는 쟤는 A 사가 돼요.
그럼 n자리 사는 오 되고 사분의 삼이 사.
맞죠?
아이고 미안해. 이렇게. 맞지? 요게 지금 뭐라고? 에프 사. 내가 원하는 답이야. 근데 이 답을 지금 계산하면 답은 계산 나온 게 아닙니다. F, 에이 오랑 에이 사가 뭔지 알아내야지 답 구할 수 있는 거잖아. 그놈은 이제 요놈 가지고 구할 건데 좀 이따 놔두고 일단 다 적기 귀찮아서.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따라서 에이엔 플러스는 다음과 같은 식이 나온답니다. 됐죠? 이렇게 하나 놓고 한다. <clears throat> 또 뭐라 해놨노? 쭉 내려와서 비엔 플러스 일은 가는 다 됐고 이제 나 찾으러 가자. 나 찾으러 가는데 비엔은 뭔데? 이래 바로 물어봤잖아. 비엔이 뭔데 물어보기 전에 바로 보니까 앞에 이런 게 있지. 비엔 플러스 일은 비엔, 비엔 더하기 n 플러스 일분의 n 플러스 일분의 가라 했네.
플러스
가를 구하긴 구해야 되겠다. 아, 가 구하기 싫어서 그냥 하나 그냥 가 구합시다. 가. 가 지금 요거 대 요거 요거. 뭐 식을 구하러 가자. 에이, 시간 아깝다. 가 구하기 싫었어. 가를 안 구하면 이, 나, 이거를 못 구하면 지금 상황이. 가 구합니다. 에이엔 플러스 요거래. 다 적어. 해보자. n 곱하기 이의 n승 더하기 그 다음에 k equal 일에서부터 여기까지니까 다 적자.
K
지금 이건 특별한 공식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뭐야죠?
쌤 아니에요?
일분의 음, 뭐 캐주는 거 없자 위에 식에.
네.
캐졌네. 에이엔이 얼마라고 또 캐졌네 지금.
육.
해줬잖아. 맞지? 미안해. 해줬잖아. 그냥 계산하면 돼. 미안하다. 해줬지? 에이엔 위에 얼마인지. 한번 적자. 이거부터. 이게 얼마인지. 그냥 개, 아, 아, 적자. 얼마야? n 이의 n 더하기 시그마 k equal 일에서부터 해가지고 n까지 k분의 에이케이. 이게 지금 <clears throat> 에이엠 플러스 일 빼기 맞지? 그 다음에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다시 에이엔 위에서 해줬잖아. 얼마 해줬지? 똑같은 식이죠 뭐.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얼마지? 이의 n 마이너스 일 승. 그 다음에 더하기 시그마의 k equal 일에서부터 해가지고 n 마이너스 일까지의 k분의 에이케이 이렇게 됐습니다.
시그마 일에서 n 마이너스 일까지 K분의 케이케이.
이렇게 됐잖아. 요거 이제 계산했는 게 내가 원하는 에프에이라는 거 계산합니다. 천천히 해보세요. 요 안에부터 계산해보자. 요거 곱하면 잘 봐. 곱하면 요거, 요거 먼저 곱했어. 그럼 n분의 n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네. 맞나? n분의 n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죠? 맞나? 요 앞에 뭐가 있네? n분의 n 마이너스 일 더하기 n분의 n 마이너스 일 이렇게 분배해줬어. 자, 이제 괄호를 풀었습니다. 풀어가지고 요 놈하고 요 놈하고 계산할 건데 n 곱하기 이의 n승 빼기 요 놈이잖아. 요 놈인데 이의 n 마이너스 일승이니까 내가 뭐 띠내? 꼬리 띠내 삐리잖아.
꼬리돼요.
그러면 이분의 일을 곱해야 되겠네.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n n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이의 n승 이렇게 됐지?
N.
그 다음에 더하기 요 놈하고 뺄 건데 요 놈. 어? 이거는 n 마이너스 일까지 이만은 n까지잖아.
N 마이너스 일까지.
맞지?
그러면 야가 더 크네.
그럼 어떻게 계산하면 되지? 요 놈은 n 마이너스까지 n까지야. 그럼 이만은 n 마이너스까지만 구하고 n 따로 구하면 되지. 자, 이만 계산해. 이거는 시그마 k equal 일에서 n 마이너스 일까지 k a k 이게 어디까지야? n 마이너스가 되는 거잖아. 거기다 더하기 마지막에 뭐 넣으면 n 넣으면 되잖아. n분의 an이 되지. 제 말도 따라왔어. 요놈 이게 n 마이너스 가지고 다 똑같은데 이만은 n 마이너스 가지고 이만 n까지. 그러니까 이만은 n 마이너스까지 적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한 개 더 더할 거 아니야?
아,
뭐 넣었어? n 넣는 거야.
n분의 an.
그럼 이렇게 됐습니까?
식스.
근데 이거 두 개를 똑같은 생긴데 뺄 거야.
빼요.
그러니까 공통에서 다 적어주면 보이나 이거? 요게 지금 뭐야? 노란색이야, 노란색. 요놈 빼기 요 놈을 할 건데. 그렇지? 지금 똑같은 게 이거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 이거 똑같은 게 지금 이만은 한 개 있고 이만은 이만큼 있는 거야.
아,
맞지? 이거는 n분의 n이 있는 거지. 한 개 있으면. 뺄 거니까. 뺄 거야.
n분의 일.
음, n분의 n, n분의 n 빼기 n분의 n 마이너스 일이 되는 식이지. n분의 일이 되는 거지. 아, 힘들어. n분의 일에 시그마 복잡하게 생겼네. k equal 일에서 돼가지고 n 마이너스 일까지의 k, a, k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또 한 개 남아있죠.
K는 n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n분의 an 요래 남겠네. 요게 주어진 문제에서 뭐하죠? 어, 에프엔인데 요 식을 또 정리 좀 해볼까? 할 필요 없지 뭐. 뺄 거야. 이건 뭔데? 통분하고 싶어. 이엔분의 이엔이잖아. 통분했습니다. 얼마야? 이엔분의 이엔. 내가 지금 이의 n승 분모 보낸다 말이야. 이의 n승 분모 보내면 이엔분의 이엔 빼기 얼마? n제곱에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일 이걸 거야. 마이너스 n제곱에 플러스 사엔 그래 할 필요 다 됐어. 여기 지금 에프엔이야. 에프엔에서 뭐 넣으라 했지? 사를 들으면 사 넣으면 이게 계산하면 사분의 에프 사.
사.
그잖아. 뭐야? 뭐하고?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답이 안 나오네. 하, 힘들어. 그냥 blank 문제 보니까 너무 힘들다. 그냥 풀면 빨리 풀겠구만 또. 하, 미안합니다. Blank로 너무 힘들다 이 문제 보니까 시그마 때문에. 그냥 수학적 귀납법 내가 풀게. 어떻게 하지 마. 어제 잠깐 설명했지. 일일 때 증명하고 K일 때 가정하고 K 플러스 때 뭐가 추가될 것이다 했잖아. 그게 끝이라 했잖아. 맞지? 그래 풀자. 아, 이게 더 쉽겠다. 지금 너무, 너무 복잡해져 식이.
네, 근데요.
음.
그 빨간색 적은 거요.
어.
그거 아니요.
틀렸나?
틀린 게 아니라 여기 아니 아니 여기 <laughs> 두 번째 가 적힌 거, 아, 세 번째 가 적힌 거 있잖아요.
있나 밑에? 갑자기. 어.
그대로 그냥 적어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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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걸 계산했는데.
그래서 에프 사 넣고.
어, 에프 사 넣었으면 그냥 답 나올 건데. 그럼 그게 답이고 에프 사 구할 수 있잖아. 다시. 이렇게 해서 요 놈을 증명하랍니다. 요 놈을 만족시킨단다. 뭐라고? 언제? 어, 수열 에이엔은 에이 첫 장이 사고 에이엔 플러스 일 다음 그 다음 번 장각에서 항상 그전항 에이엔이 없냐? 에이엔이 없냐? 어, 요 놈. 여기 에이케이는 에이엔 아니고 어쨌든 다음 주어진 등식을 만족한답니다. 주어진 식에 의해서 에이엔은 이라고 해줬다. 에이엔이 얼마인지 해줬네. 이게 n번째 사실 에이엔. 에이엔이 주어진 문제에서 n 곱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당연히 n 자리에 n 마이너스 넣는 거네. 이의 n 마이너스. 그 다음에 더하기 시그마 k equal 일에서부터 해가지고 n 마이너스 일까지 k 곱하기 에이케이. 이게 지금 에이엔을 했고 문제에서 내려오니까 따라서 이 이상 자연수 n에 대해서 에이엔 플러스 일 빼기 n 눈에 보이잖아. 뭐 하면 되나? 이거 빼기 이거 물었으니까 그냥 빼는 거지. 괜히 blank만 보니까 잘 안 보이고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은데 뺍니다. 뺐더니 에이엔 플러스 일 빼기 에이엔이 될 것이고 그 놈은 전체가 없어. 지금 바로 암산해보세요. 이건 너희들 되나 이거? 이거 두 개의 공통인수가 얼마인데? 물어보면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 공통인수야.
이 B N
항상 이게 작은 게 공통인수. 아까 전에 이분의 일로 변하는데 그렇게 안 하고 그냥 바로 하자. 요 놈하고 요 놈은 공통으로 들어가는 게 있지. 이거 두 개는 공통이 없어. 이거 두 개 공통이 얼마인데? 이의 엔 마이너스도 공통이야. 그러니까 이의 엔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인마는 뭐가 남아? 이 한 개 남지. 이엔이 남아있는 거야. 인마는 얼마 남아? 그냥 엔 마이너스 남아.
N 마이너스
근데 내가 요거 빼기 요거 했잖아. 그러니까 빼기지. 맞지? 빼기 얼마야? 그냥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 그럼 얼마 되지? 마이너스 n 플러스 일 이렇게 보시죠.
플러스 일.
이렇게. 요거 요거 빼기 요거 있는 거.
그럼 N 플러스 일.
그렇지. n 플러스 일. 맞지? 정리 다 됐죠? n 플러스 없습니다. 요렇게 되는 거지.
다시 앞에 적자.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일 곱하기 이의 n 마이너스 제로.
예.
요게 지금 요거 빼기 있는 거야. 요거 빼기 요건 아까 쌤 설명 다 해버렸어. 입말은 뭐랑 똑같지? 요 놈에다 더하기 뭐 있는 거야?
N
n분의 an 더 더해져 있는 거니까 요소고 뺐으니까 요거밖에 안 남네. 더하기 n분의 an. 아까 전에 건 결국 답은 똑같이 나온다면 너무 복잡. 이게 더 훨씬 쉽다. 이게 왜 n분의 an 나온지 알겠나? 아까 설명했죠? 요 놈하고 요 놈하고는 사실 쉽게 말하면 이렇잖아. 이게 어떤 요 수열의 몇 번째 항까지? n항까지 합이고, 이게 뭔데? 어떤 수열의 몇 번째 항까지야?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합이니까 빼면 뭐가 남노? n번째 항만 남지. n번째 항 n 넣어봐봐. n분의 an 이렇게 나오지. 됐습니까? 여기에 주어진 문제에서 뭐가 되노? 박스 가에 들어갈 말인데 여기 보니까 이게 이게 보이지? 이게 뭐라 됐지? 요게 뒤에 있고 요게 지금 뭐가 됐어? 박스 가 이렇게 됐잖아.
음.
됐죠? 요게 있으니까 이게 뭐가 돼?
가.
이게 에프엔이 되겠네. 됐죠? 여기다 뭐 넣으라 했어? 사를 넣으라면 돼. 사니까 오 곱하기 이의 삼승이 되나? 팔, 오, 팔, 사십 되는 거야. 사십. 그래서 이게 얼마야? 에프 사는 사십이잖아. 이렇게 되는 거지. 됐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쭉쭉 내려가서 그래서 비엔 요거 구하면 이제 쉽잖아. 비엔 플러스 일은 이렇게 됐잖아. 비엔 플러스 일은 <clears throat> 뭐 분의 해놨어?
N 플러스
n 플러스 일분의 가래 가. 가가 저거잖아. 어, n 플러스 일.
아니 비엔 더하고
요거 곱하기 이의 n 마이너스 일이 놓고 이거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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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되면 뭐가 돼?
더하기 비엔 더하기 더하기 비엔.
약분되면 똑같은 거. 이에 뭐야 돼? n 마이너스 일 어?
쌤, 앞에 비엔을 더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맞. 더하기 비엔 있네. 비엔 플러스는 비엔 더하기 돼. 비엔 플러스 일은 비엔 더하기 이렇게 됐죠.
네.
여기 계산하니까 요거 이 엔 마이너스 되는 거 알겠죠? 여기 이렇게 되는 거 알겠나? 그 다음에 지금 뭐가 남아? 비엔은 이런 거 나왔잖아. 비엔 뭐 보이노? 그 다음 번째 그전아 거기에서 뭘 더했지? 식을 더했지. 이게 첫째 비엔은 첫째 항 더하기 뭐
쌤, 왜 이에 엔 마이너스 이렇게 그게 저게 식이에요?
식이지. 변하잖아. n에 따라서.
등비 아니에요?
이거 식이잖아. 식. 식 해결. 그 다음 번째 항에서 그 전항 가기에서 뭘 더하는 게 숫자면 고정되어 있는 숫자가 아니고 변하는 변수를 내가 식이라 했지. 변하지. 첫 장 더하기 시그마 k equal 일에서부터 해가지고 엔 마이너스 일까지 여기 나오는 게 이의 k 빼기 일 넣으면 되겠죠.
K 마이너스
비원이 얼마인지 해줬나 문제에서?
B 삼.
비 투.
B, 어, 비투, 아, 엄마 뭐라 해놨노? M 뭐라 해놨노? N은 이보다 크나 같더라 해놨네. 맞지? 그러면, 아, 문제 좀 헷갈리지. 아, 마지막에 그거 안 봤네, 또. 요 식에서 N은 뭐라고? 이보다 크나 같대. 이렇게 됐잖아. 하면, 비원이라는 놈은, <clears throat> 여기서 비엔 플러스 이보다 큰 거 같으니까 제일 첫 번째, 이게 첫 번째 항 말하는 거야.
비 투
자, 잘 보시면 이렇게 해보자. 이 주어진 식에서 내가 마지막 구하고 싶은 게 뭔데? 비엔이 뭔지를 알고 싶어요, 여러분들. 한번 해보자. 지금. 비원, 비투가 얼마인지 해줬나? 비투가 얼마인데? 비투가 지금 삼이야. 그럼 비쓰리는 뭐가 되겠노? 비쓰리.
사 더해가지고 이의 엔 마이너스 이 더한 거.
비쓰리는 요 자리에 뭐 넣는 거야? 제일 N자리에 뭐 넣지? 일 넣으면, 굳이 저 맛으로 안 보자.
이 넣은 거.
N자리에 일 넣으면 뭐가 되지? 비투. 맞나? 비투는 비원 더하기인데 N자리에 이부터 넣으라 했으니까 이부터 넣어가지고 비쓰리는 비투 더하기 이 넣었더니만 이의 일 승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아.
맞지? 그럼 얼마인데?
오.
비쓰리는 오지 뭐. 이 개차수 내가 알고 있단 말이야. 하게 돼보면 더 쉽잖아. 그럼 B, 비포는 굳이 내가 했던 식은 안 적어도 되는 거야, 사실은. 그러니까 N자리에 뭐 넣는 거야, 이제? 삼 넣었더니만 이거 뭐 되노? 비포가 되고 비삼 더하기 삼 넣으니까 이의 이 승에서 사가 되잖아.
비 이.
맞지? 여기다 뭐 됐단 말이야?
구.
사를 댔다는 뜻이야. 얼마인데? 이런 식으로 되고 있는 거지. 그럼 지금 보니까 얼마씩 가고 있어?
이.
이. 얼마?
이의 제곱.
이의 제곱이 사가? 이의 제곱이면 사인데 이의 제곱인지 그냥 사인지 모르잖아.
이의 제곱. 왜 몰라요?
등비수열이지 사실은. 개차가 등비야.
와, 근데
그러니까 이의 제곱 맞다. 이렇게 생각해요. 이렇게 되겠다. 미안해.
쌤
몰라. 따라서 내가 지금 물어본 게 뭔데? 비엔 했잖아. 그럼 이게 지금 두 번째 항이지. 이래 간다면 이거 뭐가 있겠노? 여기 B 뭐가 있겠노? 엔 마이너스 있을 것이고 비엔이 있겠지.
네.
난 이걸 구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어디 뭐 더하기? 삼 더하기 한 다음에 어디까지 되는 거야?
P
비쓰리부터 해가지고 요놈, 요놈 어디까지? 요까지 되는 거야. 계산해볼까? 비엔은 뭐가 된다고 하면 비엔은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이의 삼승 더하기 이러잖아.
삼 더하기 이로 묶어서 이의 제곱
보니까 사까지 할 땐 이의 제곱까지 되어 있으니까 n까지 할 때는 이의 어디까지야?
이의 제곱 엔 마이너스 이까지.
엔 마이너스 이까지 있어요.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원하는 답은 아이고 삼 더하기 이게 등비수열이니까 이분의 이 빼기 일 공비가 이니까 첫 장이 얼마야? 이. 그 다음에 이에 항의 개수가 몇 개가 있지?
알겠어. 엔 마이너스 한 개.
그렇지. 엔 마이너스 두 개가 있습니다.
왜 두 개예요, 쌤?
요스부터니까 일.
일에서 아
일에서 엔 마이너스까지. 아니, 아, 빼기 일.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자, 따라서 답이 얼마인데? 삼 더하기 요거 이 곱하니까 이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될 것이고 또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고 아, 따라서 비엔이라는 놈이 얼마지?
이에 일 더하기
이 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로 비엔이 되겠네.
더하기 일. 여기다 오 넣으면 칠.
음, 그래서 여기다 뭐 넣으라 했어 또?
칠.
칠 넣으면 이의 육승 더하기 이의 육승이 백이십팔이가?
그럼 이의 육 승. 육십사. 육십사.
육십사네? 육십사 더하기니까 육십오가 육십오, 사십 두 개 더 하라 했나?
육십오. 네. 백오.
아, 백오. 사 번이죠. 한 문제 푸는데 이래 오래 걸릴까?
어렵다.
미안합니다. 자, 이 번 문제 풀고 기출문제 마무리 짓도록 하자. 이 번 문제는 점화식 문제인데 쌤이 설명할 때 한번 얘기했던 거야. 무슨 수열, 무슨 수열이냐 하면 이런 거지.
축차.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기억하고 있구나. 아, 훌륭합니다.
축차 대입.
어, 맞아. 축차 대입 문제입니다. 그거 하나 풀고, 어, 점화식 마치도록 하자.
축차 대입.
에이 원이 주어진 첫 장이 일이고 에이엔 플러스 일, 이 같답니다. n 플러스 일, 이 엔, 에이엔. 물론 에이 사를 물어봤어. 에이 사는 솔직히 몇 개 안 되잖아. 맞지? 그 계산해도 되는데. 일반 한번 해보자. 이게 그 다음 번장이고 그 전항인데, 그 다음 번장에서 그 전항에서 그 다음 번장 가기 위해서 뭘 곱했지? 이 곱했는 게 만약에 숫자면 뭐라 하더노?
등비.
등비수열인데 식이야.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 그 다음 번장 가기 위해서 숫자를 더하면 뭐죠?
등차.
등차수열. 식을 더하면 뭐지?
개차.
계차수열. 숫자를 곱하면 등비수열, 식을 곱하면 축차대입이야. 그 말은 축차대입 변변끼리고, 축차대입. 축차대입은 차례대로 집어넣는다는 뜻이야. 그 다음에 변변곱. 변변이란 말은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은 우변끼리. 요런 테크닉을 쓸 거야. 해보자. 자, n자리 제일 처음 일 넣었어. 그럼 이거 뭐가 되니? 에이 투는 n자리 일 넣었더니만 이분의 이가 돼.
이.
맞지? 그 다음에 a 뭐가 되니? 일. 계산하면 안 됩니다. 일이라고. 그 다음에 n자리에 이 넣으면 에이 삼이 될 것이고, 이 넣었더니만 삼분의 <clears throat> 사가 되나?
삼분의
맞지? 그 다음에 에이 투. 에이 오는 얼마야?
사분의
내가 지금 삼 넣었나? 그럼 사분의 팔이가
육. 어?
삼, 삼, 이, 육.
육이가 육 에이 쓰리 될 건데, 이렇게 쓰면 될 거야.
땡땡땡.
그러면 내가 지금 마지막에 뭐가 돼? 에이엔 되겠네. 에이엔 규칙이 뭐가 되니? 이거 너무 똑같네. n분의 위에 거보다 더하기 얼마야? n분의 이엔, n분의 뭐가 되나? 규칙. 이, 사, 육. 이, 사, 육. 얘가 오나?
이하고 엔 마이너스 일을 갈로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똑바로 계산해 맞나? 그래서.
맞아요. 엔 마이너스 일을
뭐 이거, 이거 구할 필요도 없네. 뭐 구했노? 뭘 뭐? 에이 삼 물어봤잖아.
아.
맞지요? 에이 사. 에이 사를 구하고 싶어. 어떻게 하지? 그러니까 난 에이엔 구하고 싶으면 이까지 에이엔까지 한다면 하면 되고. 그래서 이까지 했잖아. 그래서 내가 뭐하다고? 변변끼리 곱하려면 이렇게. 좌변은 좌변끼리 곱하고, 좌변은 좌변끼리 곱하면 우회 되지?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사 이래 나오고. 맞나? 우변 우변끼리 곱하면 이분의 이 곱하기 삼분의 사 곱하기 사분의 육 곱하기 에이 원 곱하기 에이 투 곱하기 에이 쓰리가 되고. 맞지? 그런데 여기는 에이 투, 에이 쓰리는 똑같이 있는 거 버릴 거야. 이렇게 약분이 되고. 여기 내가 원하는 에이 사는 모르시면 어떻게 약분됐죠? 요렇게 약분되고. 맞지? 또 요렇게 약분하니까 이고, 요렇게 약분했으니까 이 곱하기 에이 원인데 에이 원이 일이라고 해줬네. 그쵸? 답이 얼마다? 에이 사는 이. 이렇게 구하면 되겠어.